일하시는데 뭐 좀 시민을 만나보면 말이요. 국회 토론에서도 게을리 때도 그렇고 나는 왜 이렇게 돈을 25만 원, 30만 원 이 돈으로 살아야 되냐. 실제 사회복지자금이 2016년부터 130조 원이거든요. 이 많은 돈을 갖다가 어디다 쓰다 쓰고 우리는 왜 이렇게 영양실조 굶어 죽고 죽는 사람은 자살로 이렇게 만들어버리고 그런 사람이 7% 넘어요. 7%도 옛날 이야기입니다.
복지 사각지대 혹시 말씀하세요?
사회복지자금이 2016년부터 130조 원인데 올해는 130조 원이 더 많아요. 130조 원이라는 돈은 제일 가난한 20% 1000만 명한테 연 1인당 1,300만 줄 수 있는 돈입니다.
월 100만 원 이상입니다.
예. 1,300만 줄 수 있는데 예를 들면 가난한 세모녀가 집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가난한 세모녀가 자살하냐 안 합니까 지금 이 사회에. 근데 그 세모녀 같으면은 1,300만 원 곱하기 3, 3,900만 원을 줄 수 있다는 그런 돈이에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걸 누가 헤쳐먹냐. 그래서 이걸 해결을 하지 않으면은 이제 기본소득 같이 모든 사람한테 돈을 똑같이 준다 하는 거는 이제 막 100만 원씩 준다 이렇게 되면은 우리 재정이 안 따라가거든요. 복지선진국이 그래야 제가 알고 있는데 조선시대에서도 제일 가난한 사람 20%부터 구제를 하고 나서 남은 돈이 있다면은 어디 투자를 해야 되지. 그게 아니고 지금은 돈을 갖다가 지금 아주 잘못된 경제정책을 하기 때문에 대기업이 지금 적자 40%에서 60%로 늘었어요.
저기 선생님, 죄송합니다.
근데 이 대기업이 이렇게 됐을 뿐 아니라 근본적으로 경제 흐름이 제일 잘못된 데가 뭔가 하면 노무현 대통령 때 중소기업 고유업종 지정을 해제해버렸어요.
그래서 선생님 질문이 무엇이죠?
그 해제한 것 때문에 중소기업이 대기업과 평평한 운동장에서 동일하게 경쟁해가지고 막 무너져 버리는 거예요. 요 실수를 알면서도 지금 감추고 있어요.
그래서 질문을 해주세요, 선생님.
그래서 요걸 민에서 요걸 해주셨으면 좋겠고, 두 번째, 지금 경제정책은요, 모조리 다 실패입니다. 모조리 다 실패라서 59조 원을 일자리 창출에 된다 해가지고 일자리 창출이 안 됐을 뿐이 아니라 지금 서울시가 말이죠. 사상 최대 35조 원 예산을 지금 가지고 있었는데 5개월 만에 다 탕진해버렸어요. 탕진하고 지금 이제 추경 내놔라는 거예요. 지금 이대로는 경제가 완전히 망해버립니다. 그랬으니까 지금 실질적으로 그 힘 있는 민에서 제일 가는 사람한테 우선적으로 돈 내놔라. 월 80만 원 무조건 줄 수 있습니다.
예.
예, 그게 위원님 제가한테 있으니까 필요하시면은 뭐 한 만장 A4 만장에 있으니까 내 주소를 알려 드리니까
질문으로 좀 바꿔주세요.
예, 예.
참고하십시오. 예.
네.
민의 소중한 제안 감사합니다.
예.
제가
다른 분, 예.
또 질문하고 싶은 거는 기조 강연이신데
예?
오늘 제목이 기본소득 심포지움인데 제가 보기에는 기본소득 반대하시는 것 같아요.
예. 아, 그렇게 얘기했어요?
운동권 출신이고 막스주의 정치경제학 하시면은 제가 질문하는 거는 기본소득의 기본적인 정의에 대해서 제가 듣기에는 반대하시는 것 같은데 그런 걸로는 문제 해결이 안 된다.
전다고 생각합니다.
그 물어보고 싶고, 두 번째는 이 전체 프로그램을 보면 또 이천 교수님 내용도 제가 여기서 읽어보면 기본적으로 기본소득으로 이 체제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라는 그런 반대 입장이거든요. 이 반대 입장이 프로그램 보면 너무 많고, 제가 요구하는 거는, 진행자한테 요구하는 거는 그 시간이라도 지켜주셔야 됩니다.
네, 네.
아니, 반대하는 의견을 시간을 오버해서 자꾸 들으니까 기본적으로 기본소득 심포지움이니까 찬반의 균형이 있어야 되고, 또 이게 지금 어떻게 펼치려는 정책이잖아요. 찬성하고 어떻게 해내려고 하는 사람들의 일단 이야기를 들어보고 반대 의견이 따라오는 거지, 지금 실행되지도 않는 기본소득 그 어떤 주제에 대해서 정리하면 물어보겠습니다. 지금 발제하신 분은 기본소득 아주 기본적인 그 전제에 대해서 찬성하시는 겁니까?
예, 예.
반대하는 겁니까?
저는 민주시민교육운동의 대안으로서 제일 첫 번째 목표가 기본소득이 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예. 말씀드렸습니다.
저는 혹시 반대하신 분은 기본소득제가 제가 대단히 그 진보적 주제라고 생각, 진보적인 그 견해라고 생각하시나요?
아니요. 기본소득은 원래 이게 자본가 그룹에서 제안됐던 그런 정책입니다. 절대 진보적인 그룹에서 나왔던 정책이 아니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다 알고 계시리라고 해서 설명 안 드렸습니다.
예, 근데 뭐 우리나라는 그 아까 말하셨다시피 그 깜빡이 저 좌회전 키고 우회전하는 사람도 빨갱이라는 사람들이 있는 나라가 좀 그렇긴 한데, 근데 이제 말하시는 거 보면 근데 애초에 민주시민 교육보다는 그 트로츠키의 영구혁명론이 필요한 게 아닌가 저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왜냐하면 그 애초에 그 뭐 자본가와의
그건 어떻게 잘 알아보고.
타협 뭐 이런 거라고 결국 민주시민 교육의 문제점을 근데 애초에 일단은 독일식 그 하버마스식으로 민주시민 교육 그렇게 이야기 시작하면 결국 일단은 민주국가의 시민이 자본가도 결국 농민의 참여권을 보장해야 되고, 그렇다면 그 사람들이 자기 원하는 주장하는 거를 막을 길이 없고 그게 반영되는 것도 자연적으로 일어날 수 있는 일인데, 그거를 싫어하신다면 이게 민주시민 교육과 헌법운동이 아니라 이거 반헌법 운동이랑 저 트로츠키 영구혁명론으로 가야 될 것 같은데요.
솔직히 얘기하자면 그런 측면이 많이 있습니다.
근데 어떤 민주시민 교육이라고 우리가 홍 교수님 중심으로 많이 하고 있잖아요. 그것이 가지고 있는 한계를 말씀드린 거고, 그 한계를 지적하는 과정에서는 우리 선생님 지적하신 그런 영국혁명론을 관점에서 바라본 측면도 있음을 인정합니다. 인정하고, 그래서 지금 현재 민주시민 교육운동을 우리가 열심히 하고 또 여러분도 많이 동참하고 계신데, 이것이 가지고 있는 한계와 본질을 정확하게 보자는 차원에서 제가 말씀드린 거고요. 많이 답답합니다. 그래서 솔직히 얘기를 하자면 민주시민 교육 또는 민주시민운동을 한다고 하는 사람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보조금 헌터들이라고 얘기했습니다. 정말 역겹습니다. 옆에서 보면. 저는 현장에서 30년 이상 이렇게 몸이 장애인이 되도록 현장에서만 살아왔기 때문에 보면 정말 역겹습니다. 역겹. 심지어는 우리 동네에서는요, 시민협치관 하나 뽑는데요, 소위 말하는 활동가들끼리 싸움이 나요. 싸움. 근데 그게 난 우리 지역만 그런 줄 알았더니 전국이 다 그렇대요. 그 월급 나오면 그 자리 안 찾아요. 그게 시민운동입니다. 지금 현실입니다.
네, 한 분만 더 질문.
예, 우리,
저 발제 강연 잘 들었습니다. 오늘 발제를 오늘 찬반 토론을 하는 그 주제를 포커싱 된 거에 더해가지고 이제 시민과 미래, 시민활동가로서 뭐 이런 거를 얘기를 하셔서 좀 혼란스럽긴 한데, 일단 그 자료에 고대 인지자본주의 시대에 그 인류 사회 인지상품 생산 과정에 참여하는 그 과정에서 임금을 돌려받아야 된다. 그 논리 하나 보편화된 걸 그게 이제 성남시에서 어떤 이론가를 위해서 했는지 모르겠는데, 지금 그걸 이제 성남시에서 좀 실행하기 전에 담론 과정에서 나온 결론을 소개를 한 건지, 아니면 김진덕 선생이 그 인지 자본주의 시대에 지금 세계적인 대기업 그룹의 어떤 리포트를 요약해가지고 하신 건지 좀 혼란스럽긴 한데, 일단 이 논리는, 이 보편화된 논리를 성남시에 한번 적용해보자.
예, 그게 제가 하고 싶은 거예요.
그 성남시 말고도 지금 이 그래프에 보면은 지방에서 지금 많이 시행을 하고 있는데, 이거는 유럽에서 지금 최근에 한 15년, 20년 사이에 극좌는 별로 없지만 좌파로부터 극우까지 시정정당이 출현하는 과정에서 여러 가지 정책의 지형이 많이 바뀌었지 않습니까? 최근에 우리도 여기 신문에서 스터디하고 있는 포드모스라든지 스페인, 그리고 실제 그 좌쪽에서도 시리자, 노조운동, 오스트리아도 이런 국회 해가지고 하고 여러 가지 중에 있는데, 문제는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겠는데, 시공을 달리하면서 이렇게 고대 그리스로부터 해가지고 쭉 여러 얘기를 많이 하셨지만, 이거는 시공을 달리하면서 경제, 사회, 정치적으로 그 복합적인 어떤 시츄에이션이 따라서 상대적으로 선택의 문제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 시점에 또는 미래 그 성남시에서도 2020년부터 22년까지 재원에 따라 조금 주는 거지만 1.몇 조를 가져간다고 하는데, 이거는 성남시가 단독 국가 지방정부이기 때문에 지방정부에서 중앙하고 항상 연계가 있으니까 이거는 국외적인 담론을 거쳐가지고 시작해야 된다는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이걸 뭐 찬반 논의는 오후에 하겠지만, 오늘 발제하신 이 아까 그 이 인류의 인지 자본주의 시대에 관련된 그 보편적인 논의는 상당히 그 호응을 얻을 걸로 생각합니다.
지금 근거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오후에 예?
근거가 있다고 생각하십니까?
아니, 그 근거는 상대적이지만 시공을 달리하는 거지만 그 논의는 더 정교한 그런 얘기들을 저도 오후에 말씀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이건 단순 논리로 될 문제가 아닌 것 같아요.
네, 감사합니다.
예, 특별히 질문은 아니시고 목소리 얘기하셨나요?
제안
예, 예,
예,
설명한 제안은 이제 하나 하겠습니다.
예, 한 분만 더 듣겠습니다.
지금 이
저는 들어가도 되겠습니까?
아니요, 아니요. 그냥, 예.
김진택 강사님께서 정말로 귀중한 말씀을 해주셨다고 생각해요. 우리의 민주주의를 실체라든가 이 본질에 대해서 성찰할 수 있는, 저는 참 이게 제가 그동안에 이 강사님 말씀하신 용어 중에서 대안의 세계화 교육에 대한 여기서 좀 고민을 하고 싶은 생각이 생겼고, 자존인권, 계급적 시민, 이 대중인과 다중인 개념, 이런 것들이 하나의 토론 주제가 다 될 수 있는 거거든요. 우리가 좀 강사님께서 토론 주제를 엄청나게 많이 지금 던져주셨어요. 그리고 지금 강사님은 사실은 기본소득 이거를 쟁취하자는 쪽으로 긍정적으로 지금 이 강의를 하셨고, 그 다음에 점심 식사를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반대 입장에 이제 강의를 합니다. 이천 교수님이.
아니, 점심 약속했어요.
바뀌었습니다. 그거 순서는
예.
<laughs>
다른 분이 하시더라도 그래서 우리의 시간이 있어요.
네네.
이 기본소득 찬반 토론 시간이 90분이나 있거든요. 예, 지금은 질의응답 시간이고 정식으로 이제 모두에게 기회를 줄 수 있는 토론 시간이 있으니까 그 시간에 또 토론하는 걸로 하고 점심 시간을 갖습니다. <laughs>
예.
기본소득보다 더 중요한 제안을 해주신 것 같습니다.
예, 사회자가 정리해야 될 말씀을 다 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일단 기본 식사가 있다.
네, 그래요.
기본 식사.
기본 이제 식사하시고, 그리고 이제 이거 오는 걸로 하죠.
저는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다. 예, 예, 수고하셨습니다.